사랑하는 부산, 울산, 경남의 당원 동지 여러분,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. 부산의 딸 손수조입니다. 파도 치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는데 부산 너는 정녕 나를 잊었나. 여러분이 잊으실까봐 왔습니다. 예전 문재인 대항마로 그리고 자랑스러운 박근혜 키즈로 활동할 때에 여러분 얼마나 저와 함께 산전수전 겪으셨습니까? 제가 여러분과 이 당에 빚이 참 많습니다. 그 빚을 갚겠습니다. 지금 우리 당이 이렇게 힘들 때 다시 한번 앞장서서 싸워 이기겠습니다. 싸움도 해본 사람이 잘한다고 두려울 것 없습니다. 잃을 것 없습니다. 앞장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발맞춰 싸울 것입니다. 우리가 어쩌다가 저 날강도 같은 사람들한테 이 나라를 뺏기가, 나라가 어쩌다가 이 모양이 돼가 막 우리 당원분들 마음이 아파 죽겠고 자존심 상해 죽겠다 아닙니까? 맞습니까? 우리 부산, 울산, 경남이 어떤 부울경입니까? 지금 우리끼리 분열해서는 안 되고 지금 우리 청년 정치인들은 어째야 됩니까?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이 두 발 딱 붙이고 지방선거 풀뿌리 지자체에서 반드시 지방선거 승리를 이끌어야 됩니다. 우리 부산의 박형준 시장님 청년 전세 이십만 원으로 주거 허들을 확 낮추고 머물자리론을 해가지고 임차 보증금도 낮췄습니다. 울산에 어떻습니까? 청정수소에 투자를 확실히 해가지고 이제 청년들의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날 것입니다. 부울경에 광역철도가 이제 한 시간 내로 뚫리기 때문에 청년들의 희망의 길이 뚫릴 것입니다. 또 우리 경남은 어떻습니까? 경남이 청년 지원제도 일 등 지자체입니다. 이 모든 청년 정책을 아우를 수 있는 정책 전문가, 각 지역의 청년 정치인들과 네트워크가 확실히 돼 있는 사람 누굽니까?
여러분, 맞습니다. 우재준 후보님도 훌륭하십니다. <laughs> 여러분, 우리 당은 청년을 세워주셔야 합니다. 청년을 세우면 당이 삽니다. 저 손수조 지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. 지치지 않는 부산의 딸을 믿어주십시오. 우리 부울경은 한 번 밀어주면 확실하게 밀어준다 아닙니까? 맞습니까? 부산의 딸 손수조가 이끌고 우리 부울경이 바꾸겠습니다. 손수조 부산의 딸 여러분 밀어주십시오. 지치지 않는 저의 손을 잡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